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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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두 개 있어. 한번 해보자, 보자. 뭐래?
두 번째 숫자는 첫 번째 숫자와 같다.
두 번. 노란색깔.
응.
어?
어? 아무것도 없는데?
가지. 어, 옷장으로 가서 맨 아래 서.
뭐라고 써있어? 나 찾아라. 웃자!
또 어, 여기 또 있어.
또 있어. 뭘까?
하는 것 같은가?
뭐라고 써있어?
흰손 아직 힌트 여, 육.
속았대. 여기야 없다. 철봉이 있는 베란다를 봐라. 베란다. 베란다.
어!
뭐 있어?
토끼 두 개가 있어.
쪽지 두 개 있어? 뭘? 어.
잘 타고 있다, 오빠. 그래?
뭐래?
비.
비밀의 볼펜? 키티한테 있다. 키, 키티한테 비밀의 펜이 있대, 여기에.
왜?
키티.
여기 있는 거 있어.
헉, 비밀의 펜! 비밀의 펜을 어떻게 하는 거지?
어!
어? 불빛이 나와?
불빛이다. 불빛이다.
혹시 이거 한번 여기다 비춰볼까?
그래? 와! 어머, 올라갔어.
오!
여기 이렇게 없었구나.
<laughs> 어? 뭐라고?
그래서 샘, 벽에, 아니, 뭐지?
네? 세, 변, 세 번째 숫자는, 세 번째 숫자는 일 더하기 일, 이거 다시 해봐.
병자.
일 더하기 일,
일 더하기 일, 일.
일, 뭐야, 이거 뭐 글씨를 잘 쓴 거야, 방금. 첫 번째 숫자는 첫 번째랑 같은데 두 번째 숫자는 아직 못 봤는데. 힌트가 더, 쪽지를 더 발견해야겠는데, 서하야?
응. 자, 더 힌트해주라. 더 힌트해주라. 오바.
몇 개를 찾았냐?
지금 한 개다, 한 개.
숫자 하나밖에 못 찾았다고?
응.
이거, 어, 이거, 이거, 이거 하나 안 열었어, 서하가.
잠깐만. 어, 어. 우와. 얘 또 뭐라고 나 봤는데.
뭐라고? 뭐라고?
첫 번째 숫자는 있다.
어, 안 보인다. 저 비밀의 펜.
어, 여기 있었구나.
안 보여. 여기, 여기다가. 일!
삼 일.
<laughs> 그럼 첫 번째 숫자는 일이니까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같잖아.
삼 일. 잠깐만, 나 아빠한테 뭐라고 했어?
일, 일. 일 더하기 일. 일 더하기 일.
아니는데?
일 더하기 일이야? 일 더하기 일. 그럼 일, 일, 이인데 엄마 마지막 숫자 알 것 같아.
찾아서 나와라. 그냥 나오지 마라.
<laughs> 하나 못 찾겠다. 알려달라, 오바.
토끼.
내 토끼?
토끼?
여기 뭐가 있는데?
<laughs>
혹시 토끼가 가지고 있었던 거야?
응.
아니, 토끼가 이런 짓이.
사 더하기 뭘까?
어?
사, 팔이네. 일. 번호는 그럼 일, 일, 이, 팔.
아니, 아니, 삼, 일. 일.
계속 빼. 됐다. 방 탈출 성공!
근데 이거 마법을 베개를 뒤집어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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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, 두 개. 어, 됐다.